여러분들 저한테 자주 질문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집중을 하면서 좀 거기에 몰입해서 효과적으로 그것을 하고 싶은데 교수님 집중이 잘 안 돼요. 이거 정말 많이 하시는 질문이고요. 제가 그 질문에 답하는 차원에서 집중력과 집중법 등에 대해서도 제가 rhythmical tension이라는 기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설명드린 적도 있습니다. 오늘은요, 훨씬 더 심플하게 우선 단기적으로 우리가 집중을 하려면 뭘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세 가지로 딱 나눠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고 집중하는 방법 몸에 익히시기 바랍니다. 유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한입니다. 자, 집중하는 거 이거 모두 우리가 원하는 거예요. 집중을 왜 하려고 하냐면요, 집중을 해야 그나마 재밌어요. 집중을 하지 않고 아주 느긋하게 하면 행복감이 올 때도 있지만 대체로는 지루합니다. 그러니까 집중력이라는 것은 효과적인 방법임과 동시에 거기에 몰입함으로써 우리가 그것을 하려고 하는 것과 하나가 되니까 너무너무나 신이 나고 너무너무나 리듬감이 있고 그 결과로서 효과도 좋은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집중력을 키운다는 것은 재미있게 그것을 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이 역도 당연히 성립하죠. 재미가 있다 보면 집중력도 높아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식의 생각 방식의 키가 있어요. 이 이야기는 조금 근원적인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책을 읽는데 집중이 잘 안 돼. 그거는요, 그 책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돼요? 지식을 더 늘려야죠. 그 책을 이해할 수 있는 지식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그 책을 보고 책을 읽으면 새로운 사실들이 쉽게 이해가 되면서 아하 아하 하고 읽으면 어떻게 집중이 안 되겠어요? 재미가 있으니까 집중이 되는 것이죠. 자, 다시 말해서 그것을 즐기고 재미가 있으려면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돼요. 이게 비익빈 부익부일 수 있죠. 그러니까 열심히 무엇인가를 공부하고 열심히 수련을 하고 기술을 열심히 익힌 사람들은 그것이 더 재밌기 때문에 집중력이 더 좋아지고요. 집중력이 좋아지니까 성과가 좋아지고, 성과가 좋아져서 몰입을 하다 보니까 기술은 더 늘어나고, 그러니까 얘가 긍정적인 선순환의 성장 사이클을 재미와 집중력을 통해서 만들어가는 것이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서두르지 말고요. 지금부터는 하나하나 능력, 기술 이런 것들을 쌓아가는 것. 얘가 집중할 수 있는 가장 기본이 되는 힘이자 원리이다. 이걸 여러분들 이해해 두시기를 바라요. 장기적으로는 이렇다는 얘기죠. 그런데 단기적으로는 또 몇 가지 여러분들이 팁을 갖고 계셔야 돼서 제가 급히 오늘 영상을 찍는 겁니다. 첫 번째 팁, 음악을 틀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음악은요, 그런데 가사 있는 음악은 좀 별로예요.
가사 없는 음악이 좋습니다. 이 이야기도 제가 가끔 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 우리가 아무리 집중력이 좋다고 하더라도요, 머리에 팔십 퍼센트밖에 집중할 수 없어요. 머리의 이십 퍼센트는 항상 비어 있습니다. 이 비어 있는 머리의 공간에 잡생각이 자꾸 끼어드는 거예요. 내가 지금 책을 읽고 있는데, 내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강의를 듣고 있는데 딴 생각이 계속 머릿속에 침입해 들어오는 거예요. 얘가 우리의 집중력을 방해하는 가장 큰 적입니다. 얘를 막기 위해서는요, 그 이십 퍼센트의 공간에다가 무엇인가를 넣어두면 돼요. 제일 대표적인 게 가사 없는 음악이에요. 그래서 저는 가사 없는 재즈 음악을 듣기도 하고요, 클래식을 듣기도 하고 또 뉴에이지 같은 것을 듣기도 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음악 같은 소리를 켜놓으면 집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집에서 혼자 너무너무 조용한 상황에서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는데 집중이 안 돼. 그러면 여러분들 카페 같은 데 나가시죠. 카페 나가면 어떤 환경? 소음도 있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환경이에요. 이것이 무엇을 차지한다고? 우리 머릿속에 이십 퍼센트의 공간을 차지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그 어수선한 환경이 우리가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어떤 긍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다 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하나 이해해 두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오, 집중이 잘 안 돼. 음악을 들어. 음악을 듣는데도 잘 안 돼. 자리를 옮겨서 카페로 가. 등등. 이런 수단을 여러분들 꼭 한번 써보시기를 권합니다. 두 번째는요, 집중을 하려면요, 제가 이걸 이제 explicit라고 하는데요, 표출, 겉으로 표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겉으로 표출을 하지 않습니까? 집중력도 확 높아지고 이해도도 높아지고 그것이 자기 것이 되기 때문에 무엇인가를 해갈 때 여러분들 거기에 몰입하게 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책을 읽었어요. 책을 읽었으면 한, 한 페이지 정도 읽고, 어, 이 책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구나 하고 머릿속으로 한번 떠올려줘요. 심지어 걔를 메모를 해주면 표출의 행위를 정말 강력하게 한 것이죠. 또 책을 읽다가 집중이 정말 안 돼. 굉장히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것이 작은 소리로 낭독을 해보는 거예요. 요거요, 한 삼 분, 오 분만 해도 다시 집중력을 몸에 착 붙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겁니다. 왜 이런 작동이 되냐면요, 이게 explicit 행위이기 때문에 우리의 뇌, 우리의 생각, 우리의 몸으로부터 밖으로 무엇인가를 표출해내지 않습니까? 그러면 표출해낸 것을 우리가 듣거나 보거나 하면서 다시 우리 안으로 넣을 수 있죠. implicit죠. 이 explicit와 implicit가 반복되는 것에 의해서 우리는 집중력을 훨씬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강의를 들으면서 메모를 하면서 들었더니 집중이 훨씬 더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경험하셨지 않습니까? 특히 여러분들 대학생들 말이죠. 강의실에서 앉아서 자꾸 다른 거 하고 집중 안 하려고 하시는데요. 어차피 그 시간은 다른 걸 해도 재미도 없고 다른 걸 해도 효과가 없지요. 그럴 때는 강의를 하시는 교수님들의 이야기를 집중해서 들으면서 자기식으로 요약을 하지 않습니까? 엄청 재미있습니다. 이게 이제 집중의 원리의 하나라는 것이죠.
세 번째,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내가 확 좀 집중을 해야겠어 하고 생각하실 때 아주 중요한 것이 몸의 상태예요. 몸의 상태는 물론 그 전날 밤 잠을 잘 주무셔 둬야죠. 이게 잘 된 날은 엄청 좋아요. 이게 잘 되지 않은 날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게 쉼입니다. 그래서 집중을 하려면 반드시 여러분들이 푹 쉬어줘야 돼요. 저는 사십오 분, 십오 분의 텀으로 무엇인가를 하다가 쉬어줬다가 무엇을 하다가 쉬어줬다가, 이게 이제 제가 rhythmical tension이라는 이야기를 할 때 강조하는 대목인데요. 그런데 이 쉴 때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쉰다는 것은 육체를 쉬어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정신을 쉬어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정신을 쉬어주는데 핸드폰을 엄청 열심히 한다든지, 정신을 쉬어주는데 유튜브를 엄청 열심히 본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는 쉬지를 못하죠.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보거나 핸드폰을 하는 것은 쉬는 시간이 아니라 다른 시간을 아예 정해서 하시라고 권유드리는 거예요. 쉬는 시간에는 음악을 듣는다든지 먼 산을 바라본다든지 아무 생각 없이 소파에 앉아서 천장을 보고 있다든지, 이렇게 정신을 완전히 푹 쉬어줘야 돼요. 제가 정말 권하는 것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아우토겐 같은 소개를 했는데요. 아우토겐 같은 방식들이 갖고 있는 특성이 자신의 몸을 생각해 주는 겁니다. 몸의 어떤 상태를 눈을 감고, 눈을 떠도 돼요. 눈을 떠도 가능합니다. 반복한 사람들은 이렇게 몸의 어떤 부위를 계속 생각해 주는 거예요. 이것이, 이것이 정신을 릴렉스 시켜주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중간중간요. 그런데 이것도 요령인데, 자신이 현재 읽고 있는 것, 자신이 현재 공부하고 있는 것, 자신이 현재 하고 있는 일, 그것을 쉬는 시간에 잠시 잠시 떠올려줘요. 이것을 제가 순간의 생각이라고 하고, 이런 순간의 생각들을 이어서 쭉 하는 생각 방식을 생각의 이음이라고 하는데요. 쉬는 시간에 전 시간에 했던 공부, 전 시간에 했던 일을 머릿속으로 한 번만 떠올려줘도요, 그 다음 시간에 그 일을 이어가는데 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집중이라는 것은 이런 구체적인 자기의 습성, 집중이 잘 안 될 때 자기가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 이런 것들을 실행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거예요. 집중이란 집중해야지, 집중해야지 이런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이 잘 안 될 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구체적으로 실행을 해보시면요, 집중력이 점점 점점 높아지는 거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경험을 함과 동시에 제가 제일 먼저 말씀드린 것이, 집중력이라는 것은 그것을 이해하고 재미가 느껴졌을 때 자동적으로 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걸 위해서는 일을 하건 공부를 하건 그것의 기반이 되는 능력, 실력, 기술 이런 것들을 연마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우리의 일상이 우리의 능력을 키워감과 동시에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현재 하고 있는 그 일 자체에 대해서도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 한번 살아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들도요, 집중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노하우 갖고 계실 겁니다. 적극적인 댓글 나눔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